안녕하십니까. 저는 천사섬에, 천사섬 장병도에 사는 공도식입니다. 예, 저는 인터넷 시대가 되어가지고 어, 섬에 살지만 아, 인터넷에서 시공을 초월하여 시공을 초월하여 어, 이 국가와 민족을 위하여서 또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뭔가 유익된 일을 조금이나마 하면서 살 수 있어서 다행스럽고 감사한 마음입니다. 오늘은 제가 매일같이 하는 에, 축구를 차고 왔습니다. 아, 제가 차는 축구는 여러분이 아는 축구가 아니고 이 바닷가에 많이 있는 어구, 어구, 큰 어구를 공처럼 생긴 어구를 발로 차면서 다닙니다. 에, 그 해안가 도로를 에, 한 바퀴 차고 이렇게 오면 참 좋습니다. 오늘 저는 이 개나리 꽃을 배경을 삼아 가지고 어, 뭔가 여러분에게 소통을 하고 싶은데요. 정의에 대해서 한번 소통을 해보고 싶습니다. 예, 준비된 원고는 없고요. 제가 평소 생각하던 정의, 이 정의에 대해서 어, 한번 소통을 해보려고 합니다. 정의. 여러분, 이 정의라고 하는 의미가 뭡니까? 에, 바를 정, 바를 정, 에, 의로울 의, 의로울 의 자를 써서 정의지 않습니까? 바르고 의로운 것, 바르고 의로운 것이 정의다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세상에는 이 정의로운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지금도 인터넷에서, 페이북에서, 트위터에서 정의를 부르짖습니다. 아, 동쪽이나 서쪽이나 북쪽이나 남쪽이나 이 정의를 부르짖는 사람들이 많을수록 좋습니다. 아, 예, 그러나 이 정의는 어, 자기 주관적인 정의가 많습니다. 자기, 자기의 입장에서 봤을 때의 정의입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정의가, 정의의 잣대가 아, 다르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러나 공통점은 아무튼 정의는 좋은 것이다 하는 겁니다. 에, 그래서 이 정의로운 사회, 정의로운 국가를 만들어야 되겠고, 어, 지도자를 뽑을 때는 이러한 이 정의로운 사람, 이 정의로운 사람을 뽑아야 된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정의로운 사람. 에, 너무 정의롭다 보면 어, 이제 폭력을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에, 폭력을 안 쓰는 범위 안에서의 정의가 좋지 않겠습니까? 에, 자칫하면 폭력을 쓰는 정의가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과거에 에, 이 국가의 이 당, 당도 정의당이라는 것이 있었지 않습니까? 정의당, 정의당, 음, 정의당 해놓고 사실은 정의롭지 못한 일을 수없이 행한다면 오히려 그거는 에, 국민들에게 지탄의 대상이 되고 혐오의 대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에, 정의, 정의가 참 좋은데 정의라는 이름 속에서 불의를 행하면서 정의당 이렇게 한다고 하면 국민에게 지탄의 대상이 된다라는 겁니다. 에, 과거에 전두환 에, 정부 오공 시절에도 정의를 많이 부르짖었지 않겠습니까? 이 정의는 그만큼 국민들이 요구하고 이 땅 위에 이 정의가 있어야 됩니다. 예, 정의. 그래서 우리 페북에나 트위터나 이러한 에스엔에스에서 정의를 부르짖는 많은 사람들, 많은 사람들 덕분에 그래도 이 세상이 그래도 덜 불의한 세상이 되지 않는가 싶습니다. 예. 정의로운 물, 정의로운 마음, 정의로운 마음, 예, 정의로운 마음, 의로운 마음, 예, 이러한 마음들이 갖고 계시는 여러분에게 큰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이 정의가 자기 주관적인, 주관적인 정의보다는 공적인 정의, 사회적인 정의, 예, 진리적인 정의가 됐으면 더 좋겠습니다. 예, 정의는, 정의 앞에는 불의가 용납되지 않습니다. 죄가 용납되지 않습니다. 잘못이 용납되지 않습니다.
이 정의를, 정의로운 일을 행하는 직업이 있지 않겠습니까? 사법부입니다. 사법부. 판사, 검사, 아, 이런 분들입니다. 판사와 검사, 이 사람들이 정의로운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 변호사들도 변호를 하더라도 범죄인을 변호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아, 그러나 좀 봐달라. 아, 좀 어떠한 어쩔 수 없는 사정하에서 이러한 범죄를 저질렀으므로 죄를 좀 가볍게 해달라, 뭐 이런 식이죠. 예, 정의로울 아무도 부정 못합니다. 예, 그런데 그러한 직업을 행하는, 갖고 있는 사람들이 불의와 타협을 해본다면 참으로 통곡할 일입니다. 예, 인간들이 제대로 정의를 행하지 못할 때, 예, 억울한 일이 발생을 합니다. 예, 장화홍련전 같이, 예, 어려운, 어, 어려운 아주 심각한 그런 피해자들이 속출하게 되면 그 원한이 쌓여서 하늘에 미치고 하늘이 개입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늘이 심판을 하게 됩니다. 지금 코로나도 역시 하늘의 심판이 아닌가 싶습니다. 에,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사람마다 생각의 자유가 있습니다. 철학의 자유. 어, 사람마다 에, 그러한 소신이 또 있는 것이고, 어, 그래서 저는 코로나가 이 정의의 심판이다 싶습니다. 이 하나, 하늘의 심판이다 싶습니다. 아, 예를 들어서 이 선진국으로 알고 있던 그러한 나라들이 있어 의료를, 의료를, 의료 지옥이 많습니다. 에, 의료를 누구든지 병 들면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고 와야 될 그러한 것을 의료보험 제도가 제대로 확립이 안 돼서 이것을 돈 버는 수단으로 만들어 가지고 무슨 약 같은 것을 특허를 내 가지고 자기만 그걸 만들어서 그것이 없으면 약이 안 되는 그러한 약을 특허를 내 가지고 돈을 엄청나게 착복을 해서 한두 사람이 배불리서 아주 떵떵거리고 삽니다. 그로, 그, 그, 그로 인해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 정말 병원을 갈 수가 없고 약을 사볼 수가 없어 가지고 죽어갑니다. 지금 코로나에 걸렸지만 치료를 받을 수 없어 가지고 죽어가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우리 대한민국은 참 의료보험 제도가 잘 돼가지고 그 의료보험 제도를 최초에 만드신 분에게 고마움을 표하고 저를 발전시키고 오신 분들에게 고마움을 표합니다. 앞으로도 잘 발전돼 가기를 바랍니다. 아, 이러한 분들이 정의로운 사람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세상은 정의로운 사람들 덕분에 긍정적으로 발전되는 것이고, 이 불부정이 정의롭지 못한 사람들, 탐욕스러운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들 때문에 세상이 자꾸 어 이제 후퇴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어 정말 정의로운 그런 사람들이 주도하는 세상, 아무도 부정을 행하지 못하고는 음, 그러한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과거에 고건 총리, 고건 총리님을 정말 대통령으로 모셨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정직한 세상을 만들어줬을 텐데 참 안타깝습니다. 앞으로도 그런 분이 있다면 고건 총리처럼 정직한, 정의로운 그런 분이 나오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대통령은 그런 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유로우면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향하면서도 서로 나눔을 실천하고 서로 다 같이 행복하게 사는 세상, 그런 세상을 저는 꿈을 꿉니다. 아, 여러분 어떻습니까? 제가 오늘 정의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렸는데 원고 없이 그저 저의 평소의 생각을 여기서 어, 진달래를 바라보면서, 노란 진달래가 곧 있으면 이제 질 텐데 이제 이것을 바라보면서 여러분과 소통을 나눴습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저의 다른 음, 많은 어, 소통의 글들을, 말들을 좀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